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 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침에 드리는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제가 주님께 제 사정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의 기쁨과 평화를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일 절부터 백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책 팔백구십오 쪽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일 절부터 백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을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 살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온 심령에 받았습니다. 번영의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 번영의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기도자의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백사십일 절입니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미천하다, 히브리어로 자이르입니다. 중요하지 않은, 하찮은, 쓸모없게 여겨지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미천하여 멸시를 당합니다. 멸시를 당하다 바자입니다. 경멸당하다, 업신여기다, 멸시에 붙들려 있다, 이런 뜻이에요. 쓸모없다고, 하찮다고 누가 생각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생각하는 거예요. 다윗 같은 거죠. 다윗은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고 부모님에게 막내라고 불려졌습니다. 하카탄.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이 왕을 뽑을 때 아들들을 다 동원하는데 막내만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에게서 다윗은 훌륭한 인생을 살 거라는 기대와 소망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야베스와 같죠. 야베스는 슬픔, 고통, 상처 이런 뜻입니다.
아이의 이름을 그렇게 붙인 거예요. 슬픔. 야 슬픔아, 야 고통아. 슬픔과 고통을 다른 말로 하면, 우리 표현으로 하면 뭐예요? 야, 이 원수 덩어리야. 너 때문에 내 인생 망가졌어. 너 때문에 내 인생 다 망쳤어. 엄마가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어떤 소망도 기대도 없이 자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엄마 아빠도 날 기대 안 하는데 누가 나에게 기대와 소망을 주겠는가? 그런데 여러분, 부모님에게, 또 형제들에게, 이웃들에게, 또 담임 선생님에게, 또 학교 주임 교수님에게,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사람의 기대와 소망과 주목을 받지 않는 것에 대하여 여러분이 상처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그런 소망과 기대를 받으면 행복할 수는 있지만, 소망과 기대를 받는다고 그 인생이 소망을 이루는 인생, 기대를 충족하는 인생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실패하게 되면 더 큰 부담을 안게 됩니다. 나는 아무도 기대하지 않으니까 특별한 인생을 살 수 없어. 이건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믿음 없는 자의 생각입니다. 부모님이, 심지어 형제들이, 또 친척들이 나를 미천하여 하찮게 여겨 멸시와 조롱을 하고, 나는 평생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멸시에 붙들려 있는 인생, 멸시받는 걸 당연히 여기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아도 번영의 길이, 형통의 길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사십삼 절 보세요. 이 백십구 편의 기도자의 두 번째 상황이 나옵니다. 뭐지요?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환난, 자르입니다. 사람에 의해서 집중적으로 괴롭힘을 받아서, 그래서 인생길이 좁아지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늘 압박감에 시달리는 거예요. 그게 환난입니다. 우환은 뭐죠? 마초크예요. 이건 상황이 계속 좁혀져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가 제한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내 상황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할 수 없고 계속 상황을 살펴야 되는 거예요. 상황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 나를 특별히 미워하여 괴롭히는 사람을 만나서 매일매일 그 사람에게 시달려야 합니다. 내 상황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나는 늘 눈치를 보며 자유를 제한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내 인생은 이렇게 계속 압박을 받다가 끝나냐? 아닙니다. 번영의 길이 있습니다. 형통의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어디죠? 그의 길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입니다. 왜 그러냐? 나에게 번영과 형통을 주는 분은 부모님이 아닙니다. 형제들이 아닙니다. 선생님이 아닙니다. 교수님이 아닙니다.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르는 인생에게만 형통과 번영의 길이 있습니다. 가족들이 심지어는 나의 나를 누구보다 사랑한다고 그렇게 생각되는 부모님조차 이 쓸데없는 놈, 이 쓸모없는 놈, 이 원수 같은 놈, 별별 소리를 다 들으며 어렸을 때부터 심한 학대와 고통을 받았다 할지라도 또 지금 상황이 소망을 갖기에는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번영의 길이 있습니다. 형통의 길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가면 주님이 우리를 번영과 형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백사십일 절 보세요. 그렇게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받는 상황에도 나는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왜? 그게 번영으로 나를 이끌 나의 유일한 구원의 줄이기 때문입니다. 법도 핍큐드예요. 항상 머물러 따라야 할 교훈, 따라야 할 규칙을 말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따라야 될 것과 거절해야 될 것 분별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왜요? 그게 번영의 길이니까. 백사십이 절 보세요. 주의 의는, 주의 의 체다카예요. 주님의 결정과 선택이에요. 주님의 의는 영원한 의요. 두 번째, 영원한 의, 의는 체데크입니다. 뜻은 의라는 뜻도 있지만 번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주님의 선택과 결정을 따라가면 영원한 번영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율법, 토라, 주님의 가르침은 진리입니다. 믿고 신뢰할 만합니다. 이 말씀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결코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백사십삼 절 보세요. 그렇게 내내 압박감을 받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의 계명, 주님이 나한테 부탁하신 거, 미츠바, 주님이 일대일로 나한테 부탁하신 거, 너 예배는 이렇게 드려라, 너 헌금은 이렇게 해라, 기도는 이렇게 해라. 주님이 나한테 일대일로 부탁하신 거, 주님과의 일대일의 관계를 유지하도록 만드는 주님이 나한테 부탁하신 말씀, 그게 계명입니다. 그 계명을 나의 즐거움으로 삼으면, 기쁨으로 삼으면 내 인생의 길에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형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멸시해도, 야, 니까짓 게 뭐래? 어느 목사님은 말합니다. 아우, 교인들이 나를 신뢰하질 않아요. 교인들이 신뢰하든 신뢰 안 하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신뢰하고 믿어주고 따르면 좋지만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내가 주의 법도를 따르고 있다면, 주의 말씀을 따르고 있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형통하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 탓할 것이 없습니다. 누가 믿어주지 않는다. 누가 나를 격려하지 않는다. 심지어는 자녀들 중에는 이렇게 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엄마 아빠도 나를 안 믿어주는데 도대체 누가 나를 믿어주겠어? 하나님이 믿어주십니다.
형통의 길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게 한탄하거나 그렇게 부모님에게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필요가 없습니다. 부모님은 우리를 형통의 길이 되도록, 형통한 삶을 살도록 기도해 줄 수 있고 축복해 줄 수 있지만 형통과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부탁하신 것에 대하여 내가 즐거움을 삼고 기쁨으로 하나님이 부탁하신 거, 예배는 이렇게 드려라, 헌금은 이렇게 해라, 봉사는 이렇게 해라, 기도는 이렇게 해라, 전도는 이렇게 해라. 그 나한테 주님이 부탁하신 것을 순종하는 걸 나의 즐거움으로 삼을 때 그 부탁하신 말씀을 잘 따름으로 인하여 내게 번영의 길과 형통의 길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백사십사 절 보세요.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주의 증거들, 에두트입니다. 성경의 증언이죠. 성경의 모든 증언들은 우리를 차덱, 의로우시니, 영원히 의로우시니, 그 의로우시니, 네, 차덱 번영의 길입니다. 성경의 증언들을 믿고 따르면 그 길은 번영의 길이고 형통의 길입니다. 성경의 증언들을, 내가 경험하지 못한 수많은 증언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 증언들을 믿고 따를 때 나는 번영의 길을 가게 합니다. 그러므로 늘 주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의 증언들을 잘 깨우쳐 주십시오. 주님의 증언들을 잘 깨닫게 해주셔서, 그래서 살게 하여 주소서. 살게 하소서. 히브리어로 하야입니다. 생명을 회복하는 겁니다. 소망을 회복하는 겁니다. 기쁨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형통과 번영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번영의 길로, 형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도 내 눈앞에 놓여 있는 모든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어떻게 내 주변에는 나를 도와주는 인간이 하나도 없고 다 방해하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인간들만 있는가, 이런 한탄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주의 말씀을 따르고 또 주의 길을 쫓으면 거기에 형통이 있습니다. 그 모든 힘들고 어려운 상황조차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오늘 나는 지금 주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가? 나는 주의 말씀을 따르고 있는가? 나는 주의 법도 안에 거하고 있고 주의 가르침을 즐거워하며 주님이 나한테 일대일로 부탁하신 계명들을 잘 지켜 행하고 있는가? 그런 인생만이 소망이 넘치는 인생입니다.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기대한다고 교만하여 주의 법도를 따르지 않고 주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주의 계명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의 길은 망합니다. 복된 길로 가길 원하면 우리는 반드시 주의 말씀 안에 거해야 되고 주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그게 사는 길이고 그게 번영의 길이고 그게 축복의 길입니다. 성경은 이걸 명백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는 자꾸 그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는 나의 시선과 마음을 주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마음을 돌이켜 주의 말씀을 따르는 길로, 주의 계명을 따르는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시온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형통과 번영의 길은 주여 사람들에게 기대와 소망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로 결정되지 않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아무런 기대도 받지 않, 받지 못하고 아무런 격려도 받지 못하고 상황은 힘들고 어렵고 답답해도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의 계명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풍성한 형통의 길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시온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손주들도 우리의 식구들도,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들도 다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이 부탁하신 계명에 순종하는 기쁨으로 주의 계명을 쫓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뜨겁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의 장소를 보혈로 덮어 보호해 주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원수 마귀를 물리쳐 주옵소서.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영과 혼과 골수를 쪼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재정과 예산을 채워주옵소서. 성도들의 예물을 받으시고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을 충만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